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전남GT 운영 대행을 맡고 있는 펠롭스 김한봉입니다.
어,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가 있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 지금 여기 촬영하고 계시는 곳은 대사무국이고요. 대 전반적인 거를 총괄 운영하고 있는 핵심이죠.
오, 전남지티의 심장 같은 곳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성공적인, 어, 방역, 방역 활동을 위해서 이곳 코로나십구 대응센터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아, 저희 전남지티는 사전에 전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인원이 제한돼 있어서요. 사전 등록을 다 받았고요. 그 사전 등록된 분들만 이 경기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많은 거를 준비를 했고요. 그, 그동안에. 그러니까 특히 방역 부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지금 코로나 관계로 인해서. 그래서 여 뒤에 보시면은 경기장 도면이 이렇게 보이시지만 이, 그 피포라는 곳에서 전체를 다 확인합니다.
네.
피포라는 부분에서 전체를 다 확인하고 거기에서 등록된 분들, 선수, 관계자, 오피셜, 그 다음에 팀 크루, 팀 매니저 이런 분들만 전체를 모아서 지금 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정말 입장부터 철저하게 방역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희가 보, 그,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두 시간 간격으로 매 전 구간을 지금 코로나 방역을 하고 있고요. 손잡이 같은 경우는 다 닦고 또 뿌리는 약 뿌리고 선수, 선수나 관계자분들 같은 경우는 체온 체킹하고 들어왔지만 여기서도 또 checking을 해요. 계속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몸에 조금이라도 열이 있는 사람들은 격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많이 신경 쓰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와, 정말 거의 완벽한 방역이나 다름이 없네요. 와, 정말 철저한 방역 계획으로 전남지티의 코로나십구 대응센터 덕분에 안전하고 성공적인 전남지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